국제금융은 두 개 이상의 국가 간에 발생하는 금융 상호작용을 다루는 경제학의 한 분야입니다. 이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, 외환시장, 국제통화체제, 그리고 국제무역 및 투자에 영향을 미치는 절차와 정책을 이해하는 것을 포함합니다. 다음은 몇 가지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. 외환시장 forex. 통화가 거래되는 시장입니다. 경제 지표, 시장 sentiment, 지정학적 위험 등 다양한 요소에 기반하여 환율이 변동하며 이는 국제 무역 및 투자에 영향을 미칩니다. 국제통화체제. 국가 간의 금융관계를 관리하는 규칙 및 지침을 의미하며 통화 및 환율 관리를 포함합니다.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이 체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국제금융기관 아이에프아이에스. 개발 프로젝트 및 경제 안정화를 위해 국가의 재정, 지원 및 조언을 제공하는 아이엠에프, 세계은행, 지역개발은행과 같은 기관입니다. 글로벌 자본시장. 국가 간의 자본이 조달되고 거래되며 관리되는 채권, 주식, 상품 시장의 국제 네트워크입니다. 외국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 및 포트폴리오 투자. 에프디아이는 다른 국가의 실물 자산이나 회사에 투자하는 것을 말하며 포트폴리오 투자는 주식 및 채권과 같은 외국 금융 자산을 구매하는 것을 말합니다. 국제 무역 금융, 신용장, 수출 신용, 무역보험과 같은 국제무역을 촉진하는 금융상품 및 서비스입니다. 환율 위험관리. 회사와 투자자가 환율 변동으로 인한 잠재적 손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술 및 도구입니다. 국제금융관리. 다국적 기업이 다른 국가에서 자금을 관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전략으로 투자 결정, 자본 구조 및 위험 관리를 포함합니다. 국제금융을 이해하는 것은 정책 입안자, 투자자 및 글로벌 경제에서 활동하는 기업에게 중요합니다. 이는 국제 무역, 투자, 경제 정책 및 전반적인 경제 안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.